이에스지는 좋은 기업을 선택하는 기준이 아니라 나쁜 기업을 어, 선택하는 기준이라 생각합니다. 라는 본인의 생각을 말씀해 주시면서 어, 이제 나쁜 기업은 사회에서 도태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어, 이런 즉 이에스지를 보는 어, 그런 시각을 우리가 어, 가질 필요가 있지 않느냐. 즉 이제는 맞춰가지 않으면 도태된다라는 생각을 어, 가져야 되지 않느냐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. 윤, 대, 윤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 많은 그 철학을 <laughs> 어, 공부하신 걸로 아는데 예, 지금 주신 의견에 대해서 어, 어떤 의견이세요?
어, 어려운 질문인데요. 어, 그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이런 질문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에스지가 그 착한 기업, 착한 경영과 연관되어서 봐야 되느냐와 질문하고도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은 뭐 다 공감하시겠지만 사실 이에스지라는 것이 착한 기업을 찾는다기보다는 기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데이터에 기반해서 자기의 정보들을 투자 리스크에 해당하는 정보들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이 자본시장에서 그 정보가 잘 돌아가서 투자 의사결정을 잘 할 수 있는 요 메커니즘을 만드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거기에 사실 착하다 나쁘다라는 개념을 덮이게 되면 오히려 더 혼란스러워지는 게 아닌가라는 조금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,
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자본주의 사회고 기업이라는 게 결국은 돈을 벌어야 되는 비즈니스하는 조직이고, 다만 그게 주주의 이익만 고려할 것인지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이익을 고려할 것인지 그 이슈는 있지만 저희 그 어떻게 보면 이렇게 애매할 때는 결국 본질로 돌아가야 된다고 <laughs> 보는데요.
음.
그런 좀 생각이 좀 듭니다. 네.
네.